여러분 반갑습니다. 스포츠분석 채널 다나인 제임스입니다. 자, K리그 팀별 개인연합 분석. 지금 성남FC를 마지막으로 12개 팀을 다 나열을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성남FC 거 간략하게 하고요. 이게 방송이 끝나는 대로 저는 또다시 이번 축구 승무패 11회차 준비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발빠르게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성남FC 같은 경우에는 지금 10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1승 2패이죠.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요. 지금 사실 근데 이제 1부 리그와 2부 리그의 그 약간 뭐라 경기력이라고 할까요? 아무래도 스쿼드 차이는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얼만큼 성남이 조직력이라던가 또 그런 전술적인 부분에서 이 남기일 감독이 얼마나 선수들을 잘 화이팅해서 이끌어 가서 비비는지 그게 이제 관건인 것 같거든요. 1라운드에서부터 3라운드까지 보면은 나쁘진 않았습니다. 진짜 파이팅 넘치는 경기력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서 선수들에게 한번 보고 여러분들이 더 초이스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성남의 든든한 골키퍼를 맡고 있는 김동준 선수. 김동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성남이 지금 4실점을 하면서 나쁘진 않죠, 사실. 왜냐면은 다른 팀들 보면은 사실 뭐 잘한다는 팀들도 실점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지금 이번에 이제 승격이 돼서 올라온 팀인데 이 정도면 뭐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수비 라인에서는 이제 서보민 선수, 연제운 선수, 안영규 선수, 주현우 선수 포지셔닝 하고 있습니다. 지금 K리그 사실 2부 리그에서 베스트 11 수비수에 선정된 서보민 선수도 있고요. 지금 캡틴으로서의 리더십을 발휘를 해줘야 할 때이기도 하고요. 또 연제운 선수 같은 경우에는 두 시즌을 지금 중앙 수비수 역할로 활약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수비에서는 이제 평가가 되고 있으니까 좀 수비 부분에서도 좀 안정감 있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제 안영규 선수가 영입 후에 좀 활약이 좀 미지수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에는 이제 포항에서 영입을 한 김동윤 선수가 있는데 아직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또 리그 베스트 11 후보 선정이 되었던 문상윤 선수, 이 선수가 이제 성남의 에이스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눈여겨볼 선수가 사실은 에델 선수이시죠. 에델 선수 28경기에서 7골 2도움을 줬습니다. 아마도 성남이 이제 승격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공헌을 한 선수가 이 에델 선수가 아닐까. 근데 에델 선수 공격하는 거 보면요, 굉장히 빨라요. 빠른 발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원에서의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카운터가 올라왔을 때 중원을 휘젓고 들어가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골맛을 아마 좀 많이 보지 않을까, 좋은 기대 여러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마티아스 선수랑 스트라이커 정석민 선수 있습니다. 마티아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빠른 윙어이죠. 이제 기대가 많이 해보고요. 아마 이제 K리그를 잘 적응하는 게 이제 급선무일 것 같아요. 이제 적응을 잘하고 나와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팀 내에서 최고 득점원인 이제 정석민 선수 꾸준한 활약을 해왔는데 올 시즌도 잘 해줄 거라 이제 믿는 거죠. 성남에서의 홈에서의 경기력도 저번에 이제 수원이랑 했을 때 거의 극장골이라고 보죠. 이겼어요. 아마 그 맛을 봤기 때문에 비빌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지금 더 잘해주지 않을까라는 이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사실. 그래서 지금 센터백에서의 윤영선 이적과 또 임채민 두 명의 수준급 자원이 공백을 메우는 게 지금 핵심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수비를 얼만큼 잘 메꿀 수 있느냐가 핵심 첫 번째고요. 또 두 번째는 남기일 감독이 지도력이 어느 정도 성과를 낼 수 있을지를 주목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아마 성남FC가 올라갈 수 있는, 올라가야만 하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을 마지막으로 K리그 팀별 개인 영상 분석을 해봤고요. 자, 이 초반이 지나고 나면요, 또 중반기 때 가서 각각의 선수들이 어떠한 포지셔닝에서 어떠한 역할을 했는지, 또 어떠한 성과를 냈는지 다시 분석을 해서 돌아오도록 하고요. 그 자료는 나중에 또 만들도록 하고요. 지금 이 방송이 이제 올라가는 시점으로 했을 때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축구 승무패 데이터가 다 나왔겠죠. 그래서 초안 픽도 여러분들한테 좀 드리고요. 또 패턴 분석이라던가 또 여러 가지 자료, 정보, 데이터 봐서 여러분들에게 또 간결하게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K리그 팀별 개인연합 분석 12편 모두 즐겁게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더 열심히 하는, 더 잘하는 스포츠 분석 채널 다나인 제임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